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여러분께 다른 책을 하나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뭐 책에 있는 전체 다 내용을 소개시켜 드릴 수는 없고 차근차근 어, 설명을 좀 드리면 어떨까 생각을 하는데, 제가 이제 그 뭐 사업을 공부를 하고 뭐 이 그 시, 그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, 아니면 사업을 하기 전에도 제가 이제 미국을 건너와서 이렇게 좀 비즈니스를 공부를 하면서 제가 좀 존경하는 실 지금도 살아계시는 그 두 명의 큰, 어, 그 비즈니스맨들이 있죠. 어, 뭐 당연히 과거에 훌륭한 업적을 많이 이루신 무슨 분들께 배울 게 굉장히 많은데, 어, 지금 현재 살아계시는 분으로서, 비즈니스맨으로서 어떻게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으로서 어, 크게 제가 많이 공부를 하고 따라가려고 하는 사람이 일단 두 명인데, 버크셔 해서웨이라고 하는 이 그, 어, 워런 버핏이라고 하시는 분과 어, 많이 얘기를 듣는데, 그 워런 버핏이 지금의 회사를 키울 수 있게끔 한 뒤에 사실 브레인이 누군가라고 저는 좀 생각을 했어요. 워런, 당연히 워런 버핏이 했, 했죠. 그런데 저는 그 워런 버핏보다 이 찰리 멍거라고 하는 이분을 좀 굉장히 좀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. 지금 거의 백 살 다 됐어요, 두 분 다. 근데 생각해 보세요. 지금 거의 백 년씩 사시면서 비즈니스 뭐 예를 들어서 한 스무 살부터 했다고 치-, 치다 하더라도 칠, 팔십 년 이상의 비즈니스 노하우가 이분들에게 있어요. 그죠? 저, 제가 지금 알고 있는 거는 이거는 뭐 이거는 보이지도 않아요. 이거는 정말, 어, 이, 이 사람들이 보면 웃어요. 저도 계속, 어, 지금 배우고 있는 사람들 중에 하나가 이 찰리 멍거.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지금 이분들이 뭐 하시는지는 아시죠? 그 비즈니스에다가 투자를 해서 그 비즈니스로 투자가로 어떻게 보면은 주식을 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투자가로서 어떻게 그 비즈니스의 value를 보고 투자를 해서 또 돈을 버-, 버-, 벌고 하는, 어, 이런 투자가 역할인데요. 제가 제일, 어, 제일 어떻게 보면은 좋아하는 그 제가 저희가 저뿐만 아니라 사업을 하는 사람이면은 그 결과적으로는 가야 되는 길은 그, 어, investment 길이죠. 저희가 그 Rich Dad Poor Dad에서 배웠던 것처럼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것은 이제 employee에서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self employee로 갔다가 그 다음 비즈니스를 경영을 하고 그 다음에는 investor로 가야 되는, 뭐 비즈니스랑 investor 두 개를 같이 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investor로서 저희가 배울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죠? 근데 이 책을 통해서는 저희가 조금 신기하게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, 투자가지 않습니까? 그럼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에게 제일 저희가 배울 수 있어야 되는 점은 음, 어떻게 어떤 회사에다가 얼마가 있었을 때 투자를 하고 빼고 뭐 이런 거를 저희가 조금 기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근데 그 책도 있어요. 그, 어, 워런 버핏이 그 워런 버핏의 스승이었던, 어, 이분께 있었던 그 책이 따로 있는데, 그거는 뭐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그건 보는데, 이 책에서는 찰리 멍거 이분도 회사를 그 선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이, 이 여기 회사에다가 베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베팅을 하기 위해서 어, 거기 그것 때문에 했다라고 얘기는 나와 있진 않은데, 자, 이 책 저희 굉장히 어, 여러분께서 혹시 어, 영어가 읽으실 수 있으면은 잘 봐, 이거 그림책 같아요. 잘 보면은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? 무거워서. 자, 가서 보면은 이렇게 글 나와 있고 어, 이렇게 해야 되나? 자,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있고 뭐 이런 내용이 있고, 이거 원 그림책 같잖아요. 이거 이거 약간 읽기도 어렵지도 않아요. 이게 책, 책만 두꺼워서 그렇지 이게 어렵지가 않아요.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회사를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갔었다라고 하는데, 이 중에서 저는 여러분과 이 여기를 얘기해주고 싶어요. Psychology of Human Misjudgment. 여기를 제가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어요. 여기에 몇 가지 내용이 나와 있냐면은, 자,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다 이 사람이 생각한 사람이 misjudge 하는 어, 그런 팩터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psychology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. 저희가 광고, 인터넷 광고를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심리를 잘 이해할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분이 몇 가지냐? 이분이 이 사람들이 misjudge 하는 것에 대해서 이십오, 스물다섯 가지를 얘기를 해놨어요. 근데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으로서 꼭 이해하고 갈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비즈니스가 물건을 팔건 서비스를 하건 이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잖아요. 근데 그 관계를 하는 데 있어서 이분께서도 이렇게 강조를 해 놓으신 걸 보면은 잘 생각해 보세요. 이분이 평생 비즈니스를 하면서 여기다가 이 얘기를 한, 얘기를 해놓은 거예요. 여기 정말 얼, 얼마나 엄청난 얘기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지금 제가 들고 있어요. 그리고 언제든지 필요하면 가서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께 어, 어떻게 여기서 있는 내용들을 저희가 조금 알아볼 수 있는지를 조금 나눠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. 오늘 이번 시간에는 아무튼 여러분께서 관심이 있으신지 없으신지는 모르겠지만 어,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하는 이 지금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의 좀 의견을 듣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. 혹시 여러분께서 아 그래 브라이언 씨 어, 혹시 그냥 영어 읽으실 수 있고 가서 직접 보시면은 어, 관심 있으시면은 가서 그냥 읽어서 보셔도 되고, 혹시 여러분께서 관심이 있으신지 아닌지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어, 좀 알아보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시면은 어, 이 영상 아래다가 아우 브라이언 씨 관심 있어요. 이거 브라이언 씨가 어떻게 이걸 이해하고 있는지, 어떻게 사업에 도움을 받고 있는지, 어, 그리고 저는 또 어떻게 도움을 받고 싶은지 한번 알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면은 어, 커멘트 창에다가 어, 커멘트 창에다가 좀 관심 있습니다 라고 좀 답을 좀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 여러분께서 관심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관심도를 판, 판단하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했으니까 어, 여러분의 그 관심 있으시면은 뭐 like 버튼을 누르시던지 아니면은 무슨 커멘트에다 관심 있습니다 말씀해 주시든지 뭐 등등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은 제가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 어, 잘 읽어서 여러분 읽었던 내용들을 여러분께 좀 잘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답변이나 아니면은 무슨 리액션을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